매년 말에 일정한 금액, 자, 일정한 금액을 우선은 에이원이라고 하고요. 이 중요한 건 매년 말에 하는 거야. 그래서 이십 년째 연말까지 이억 원을 만들려고 한다라고 했으니까 항의 개수 N은 몇 개? 스무 개가 되는 거야. 자, 연이율이 십 퍼센트다 라는 것 때문에 공비 R은 일 플러스 백분의 십, 겁나 비싸네, 이율. 일 점 일이. 그래서 공비는 일 점 일이 되는 거다라는 거고요. 그치? 그럼 매년 말 에이원씩 이십 번째, 즉 얘는 초항이 얼마가 돼야 돼? A 맞아? 공비 일 점 일. 항의 개수 몇 개? 이십 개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. 이걸 A라고 하면 안 되겠다. A 만원이라고 해야 되겠다. 그러면 일 점 일 마이너스 일 분의 A 만원 곱하기 일 점 일의 몇 제곱? 이십 제곱 마이너스 일이 이억이 돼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갖다 놓은 만원, 십만원, 백만원, 천만원, 억 이렇게 되는 거 맞아? 그럼 만원, 만원 이렇게 없어지는 게 낫겠지. 그러면 어, 영 점 일분의 A 곱하기 일 점 일이 육 점 오 점 칠 맞나? 오천칠은 이공공공공 A는 오십칠분의 이공공공공 이렇게 되는 거고, 나중에 여기에다 만원만 붙여주면 되는 거 맞아? 만의 자리 미만은 버린다 라고 한 거니까 일의 자리까지만 써주면 되는 거야, 얘들아. 이해합니까? 음.